이번 천백사십삼 화의 첫 장면으로 등장한 표지 연재는 풀장 서킷에서 펼쳐지는 루피 일행의 레이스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루피와 일부 동료들은 물고기를 타고 아슬아슬한 경주를 즐기며 징베는 특유의 여유로운 표정으로 혼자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본편이 시작되자 독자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엘바프에서의 사건이 본격적으로 펼쳐집니다. 바다코끼리 학교에서 사오로가 군코의 화살에 이끌려 잠든 상태로 이동하는 아이들을 멈추려다 수수께끼의 투명가시에 찔려 다치는 장면이 긴장감을 더합니다. 엘바프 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이미지는 거대한 전사들의 고향이라는 것이지만 이번 화에서는 그 강력한 힘을 가진 거인들이 아이들의 상상에서 비롯된 망자에게조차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혼란스러운 모습이 그려집니다. 엘바프를 둘러싼 여러 인연이 과거에 이미 제시된 바 있습니다. 빅맘의 과거 회상에서 거인의 전통과 문화가 언뜻 비춰졌고 로라를 통해 거인족과의 약속 에피소드 등에서 독자들은 엘바프가 어떤 나라이고 얼마나 강력한 전사들이 모여있는지 궁금해하며 기대해왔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그 막강한 엘바프마저 혼란에 빠질 수 있다는 점이 드러나면서 엘바프의 숨겨진 약점 혹은 간과해왔던 문제들이 조금씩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군코의 화살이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아이들이 잠에 빠진 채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과거 드레스로사에서 슈가가 사람들을 장난감으로 바꾸는 장면처럼 도시 전체가 서서히 무너지는 양상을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사오로가 아이들을 되돌리려다 투명한 가시에 찔리며 고통을 호소하는 장면은 독자들로 하여금 여러 가능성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우선 투명한 가시라는 설정 자체가 악마 열매 능력, 자연계, 초인계 혹은 환수종 중 어디에 속할지 아직 확실치 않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상상 속에서만 등장했던 적들의 기묘한 능력들과 비교해봐도 투명 가시가 주변 인물들을 제어하거나 피해를 입히는 모습은 대단히 독특합니다. 특히 이 장면에서 초파와 로빈이 동시에 달려와 사오로를 걱정하는 모습은 원피스 몇 안 되는 오하라 생존자와 그를 도운 인물이 재회하여 긴밀히 협력하는 구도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만듭니다. 오하라 사건 때 냉혹한 현실에 맞섰던 사오로와 이제는 밀짚모자 해적단의 일원으로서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성장해온 로빈의 재회가 본편에서 어떠한 시너지를 보여줄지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말처럼 사오로가 또다시 거대한 혼돈과 맞서며 상처를 입는 상황은 독자들에게 묘한 안타까움과 동시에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거인들이 소방대를 조직해 불을 끄려고 하지만 이미 아이들의 악몽에서 비롯된 망자가 숲에서 배를 부수고 거인들을 혼비백산하게 만드는 장면은 원피스 특유의 초현실적이면서도 스펙타클한 위기 연출을 잘 드러냅니다. 과거 스릴러바크에서 좀비들이 일으킨 대소동, 드레스로사에서 장난감으로 변한 사람들의 아우성 등 작품 전반에서 되풀이되는 사회 전체가 붕괴 직전에 놓이는 패닉 상황의 전개와도 맞물립니다. 엘바프가 단순히 전투력이 강한 전사들의 나라가 아니라 학교나 마을 등 보통 사람이 살아가는 터전임을 상기하면 이런 혼돈은 기존의 막연한 엘바프 이미지와는 다른 면모를 부각시킵니다.
즉 아이들의 상상이 현실화되어 생긴 괴물들이라는 설정이 단순한 전투력이 아니라 정신적 심리적 공포를 야기하는 구도로 진행되면서 거인족들조차 손쓸 틈 없이 당혹감을 느끼는 과정을 그려주는 것이죠. 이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인 이해와 공감에 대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도 합니다. 단순히 강한 힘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진정한 용기와 지혜가 필요한 상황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소머즈, 군코, 킬링엄으로 구성된 이른바 신기단은 한가롭게 식사를 하면서도 학교와 마을에서 벌어지는 혼돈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볍게 나누는 대화 속에는 잔혹한 의도가 숨어있어 불쾌감을 자아내는데, 사랑하는 이에게는 가시가 있다는 소머즈의 말이나 부모가 자식을 끌어안는 순간 가장 끔찍한 악몽이 현실화된다는 언급 등은 이들이 단순한 악역을 넘어서 심리적 공포와 트라우마를 이용해 대혼란을 일으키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원피스는 기존에도 비인도적인 실험이나 공포심 유발을 통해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던 적대 세력을 그려왔지만 이번 신기단의 방식은 그보다 더 뒤틀린 형태로 보입니다. 특히 상상을 현실화시키는 능력과 결합되면서 단지 개인의 공포가 아니라 집단적 악몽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점에서 매우 강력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신기단의 세 인물 모두가 각기 다른 능력과 역할을 맡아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구도가 그려지고 있어 향후 밀짚모자 일당과 맞붙을 때도 단순 일 대일 전투가 아니라 집단적 혹은 전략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킬링엄과 소머즈가 보여주는 꿈을 현실화하는 과정은 원피스 내에서도 유례없이 독특한 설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다양한 초인계나 자연계 능력이 선보였지만 이렇게 꿈속에서 구체물을 꺼내와 현실에 적용한다는 개념은 첫 사례에 가깝습니다. 특히 소머즈가 잠에 빠졌을 때 생기는 잠구름에서 킬링엄이 음식 재료인 소금을 꺼내는 장면은 단순히 희극적인 시츄에이션을 넘어 이들의 능력이 상상 그 이상의 범위로 확장될 수 있음을 예고합니다. 킬링엄이 먹은 용용열매 모델 환수종 모델 기린 또한 평범한 동물과는 다른 파격적인 디자인 혹은 활용이 기대되는 지점입니다. 여기에 군코의 화살 능력이 합쳐지며 타인의 의식을 조종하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게임이 가능해지므로 엘바프 거인들이 그 강대한 힘을 제대로 발휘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독자 입장에서는 거인이 물리적인 싸움에서는 강하나 이러한 정신적 환상적 공격에는 취약할 수도 있겠다 라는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이처럼 학교와 마을 전체가 대혼란에 빠진 상황에서 군코가 사왕 밀짚모자가 엘바프에 있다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사왕이라는 칭호만으로도 굵직한 존재감을 가진 루피 일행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독자들은 크게 기대하게 됩니다. 엘바프는 우솝이 평소부터 동경해온 거인들의 나라이고 빅맘과 엘바프 사이의 악연으로 인해 여러 번 언급된 중요한 무대이기도 합니다. 특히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강한 나라 중 하나로 꼽히는 엘바프에서 루피가 펼친 모험은 해적왕을 향해 나아가는 최후의 조각에 한층 가까워졌다는 상징성을 갖습니다. 더불어 이번 화의 제목인 신의 기사들은 과거 이무나 천룡인 등 원작에서 신이라는 개념과 연결된 인물 혹은 조직과의 연관성을 곧바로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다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연계성이 드러난 것은 아니므로 이들이 천룡인의 직속 조직인지 아니면 전혀 다른 독립 세력인지는 좀 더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밀짚모자 일당이 이미 엘바프에 와 있다는 사실을 신기단도 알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전개에서 루피 일행과 정면 충돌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면이 전환되어 명계라는 독특한 공간에서 로키가 모두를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여기서 루피가 새로운 기술 팔뚝풍선으로 순식간에 로키를 가격해버림으로써 로키가 잠시 기절하는 장면은 기어 피프스의 특유의 해방감 넘치는 전투 스타일이 다시 한번 강조된 대목입니다. 이전 카이도우와의 전투에서 보여준 기어 피프스 루피의 유연하고 창의적인 움직임은 기존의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어 만화적 연출까지 가능하게 만드는 해방의 전사다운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도 로키를 공격하는 루피의 모습은 과거 약한 자를 살리기 위해서라면 강한 상대와도 망설임 없이 싸운다는 그의 가치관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로키가 기절해버린 뒤에도 루피가 누구든 죽게 내버려둘 수 없다 며 거인들에게 부탁하는 장면은 여러 차례 원피스에서 반복되어 온 적이라 할지라도 구해야 할 때는 구한다는 루피의 일관된 태도를 재확인시켜주죠. 이 대목에서 거인들이 결국 로키를 구하, 구조하려 동참하는 전개는 엘바프가 단순히 힘만 숭배하는 전사들의 나라가 아니라 자신의 동족을 쉽사리 버리지 않는 강한 결속도 지녔음을 다시금 보여주는 예시로 해석됩니다. 거인들이 로키를 치료하기로 결정하고 자연스럽게 하이루딘의 과거회상이 이어지는 장면은 이번 천백사십삼 화에서 가장 극적인 서사 중 하나입니다. 독자들에게도 친숙한 하이루딘은 드레스로사에서 루피와 동맹을 맺고 신거인 해적단을 결성했던 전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릴 적 모습과 로키의 관계가 사실상 형제 사이였다는 사실이 드러남으로써 엘바프의 왕가의 숨은 이야기가 현재 시점에서 되살아납니다. 하랄드 왕이 너희는 내 소중한 아들들이며 함께 엘바프를 위해 힘써라 라고 말하던 시절 로키는 이미 거인족 중에서도 유독 거대한 체구와 강력한 힘을 자랑했으며 하이루딘을 사생아라며 깎아내렸습니다. 더불어 하이루딘의 어머니를 모욕한 것도 모자라 하랄드 왕을 죽인 범인으로 지목되는 등 로키의 행적과 발언은 하이루딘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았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거인들의 국가인 엘바프 역시 강한 전사들의 낙원이 아니라 혈통 문제와 왕위 계승 등으로 인해 복잡한 갈등을 품어온 곳임이 드러납니다. 과거회상이 끝나자 하이루딘은 로키가 아버지인 하랄드 왕을 죽였다는 믿음에 사로잡힌 채 도끼로 로키를 죽이려 합니다. 거인들은 강인한 육체와 투쟁심으로 유명하지만 하이루딘처럼 분노에 사로잡혀 폭주하는 모습은 그들 특유의 전사 기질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로키는 그러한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정말 내가 아버지를 죽였다고 생각하냐 는 말로 하이루딘의 심리를 흔듭니다. 원피스에서 갈등 구조는 단순히 선악 대립을 넘어서 오해와 상처가 쌓여온 인물들이 진실을 직면하며 관계를 회복하거나 새로운 전선을 형성하는 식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하이루딘과 로키의 반목이 그저 개인적 분노로 끝나지 않고 뒤에 숨겨진 진짜 적 또는 음모를 깨닫는 과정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로키의 말을 계기로 하이루딘이 현재 벌어지는 엘바프의 위험에 집중하게 된다면 이 형제간의 갈등이 오히려 더욱 강력한 협력관계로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키가 하이루딘에게 과거에만 매달리지 말고 지금 숲에서 벌어지는 사태를 똑똑히 보라 고 말하며 본편은 다음 주로 넘어갑니다. 이로써 신의 기사들이라는 수수께끼의 집단과 그들의 유별난 능력이 엘바프를 어떻게 흔들고 거인족의 내부는 어떤 식으로 해결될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기단이 아이들을 마을 중심부로 몰아붙여 배로 이끌려는 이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째서 가시와 악몽 같은 소재가 등장하는지 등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동시에 멜지모자 해적단이 상황의 권위와 특유의 유대감을 바탕으로 엘바프의 혼란을 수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과거 빅맘편, 드레스로사편 등에서 거쳐온 다양한 사건을 거치며 루피 일행은 여러 능력자들과 맞서온 경험이 많지만 꿈을 현실화하는 능력이라는 전혀 다른 개념의 적과 맞닥뜨린 경험은 거의 없습니다.